안녕, 시은소은 놀자의 시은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할 거냐?
소은이에요.
과연! 자, 소은이가 힌트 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힌트 줄게. 이것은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뭐, 그러니까 뭐 뜨끈한 거예요.
일본.
야, 너무 힌트 많이 줬다. 알아차리셨죠? 이거, 아, 너무, 힌트 많이 줬어. 어쨌든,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면, 과연, 나와주세요! <laughs> 일본 라면이에요.
힌트 많이 줘.
진짜. 이게 이모부가 일본 갔다가 사주신 건데요. 너무 이걸 먹고 싶었는데 찍고 싶어가지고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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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뜯었습니다.
하나는 먹었어.
<laughs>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해주시죠.
도와주세요. 아, 뜯어요? 아, 내가 할 건데 얘가 다 해. 이거
건더기가 다 되었어.
여러분, 이게 일본에서 건더기가 제일 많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건더기가 너무 많거든요.
일단 조리 시작.
아, 좀. 짜자잔, 건더기가 많아요.
이건 건더기.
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뜨거우니까 여러분은 조심조심 하세요.
아빠가
과연 제발. 우와. 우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으아! 제발 안 입을 거지. 그. 우와, 여러분 끝났어. 우와, 우와.
벌써부터 끓는데?
응. 어, 됐어, 됐어.
휴지, 휴지.
여러분. 자, 소은아.
응. 알겠어. 3분 있다 만나요.
바이바이. 자, 이제 익었나 <laughs> 뚜껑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뭐?
와, 야, 와, 여러분.
콩국수.
콩국수라니. <laughs> 대박이죠. 그 많던 그 건더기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익었고요.
들어서 보여줘야 되죠.
그리고 이제 이거 액상 소스.
내가
너. Look at my cheek, cheek, cheek. 와우, 손에 묻지 않으려는 그런 인간의 자세. 아, 죄송해요.
단어?
예. 야소 칠소 마드카소.
말 많아, 진짜 말 많아.
오케이, 끝! 끝내. 이게 여러분 매콤한 거 소스인가 봐요. 좀, 냄새가 좀 특이한데?
마라탕
냄새. 마라탕 냄새 나요, 진짜. 비주얼도 뭔가 옥수수면의 마라탕?
옥수수면 만든 마라탕.
그니까 그거.
뭔 냄새야?
아니, 너무
진짜 마라탕인데? 아, 죄송해요 여러분. 마라탕을 먹어봤어요. 근데 안 올린 거예요. 아빠가 안 올렸네요. <laughs> 아, 예절서.
아, 진짜 마라탕 냄새.
아니, 이거 김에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라면을 일단 치우고
김 혼자 먹는 게
한번 저는 일반인처럼
<laughs> 아파.
김에다 쌌어요.
내지 마.
그냥 먹어볼게요. 이게 마라탕 맛이 난다니까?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난 9점.
아니, 진짜 이게 면은 좀 육개장 같은데
자기는 물 좀 줘.
근데 이건 뭔가 좀 마라탕? 그 냄새가 마라탕.
물 먹고.
그럼 이번엔 단무지 한번 먹을게요. 와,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이제 맛평은 소은이가 해볼게요. 전 해봤으니까. 어떠세요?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를 보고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 자, 어디서 탄창 피우고 있어.
뭐 떨어져.
와, 진짜 이모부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이거. 그죠?
응?
얘는 그냥 김만 먹는 것 같은데.
여기가 그쪽도 김만 먹을.
진짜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름이 뭐지?
더 먹게요?
예. 너 왜 먹을래?
응?
여러분들 마라탕 진짜 냄새 그건데 마라탕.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맛 없어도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일단 마라탕에 얇은 옥수수만한 면 그런.
마라탕에 여러분들은 마라탕에 뭐 넣으세요? 저는 그 수제비랑 쌀국수 같은 면인가 잡채면 같은 거? 그런 거를 넣어서 먹어요.
잡채면 아니야?
잡채 당면 아마도. 소은이는 뭐 넣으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말을 안 하세요? 가만히 있어. 죄송해요. 아빠 컷!
아파트 영상에 우리 쪼쪼이 아파트 영상에
아니 나 이거 말하고 싶었어.
선풀 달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저 너무 신났어요. 이거 받고 나서 진짜 저 한 몇 번 뛰었을걸요?
진짜 한 5번은 넘게 뛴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치? 진짜.
혹시 이게 이름을 어쨌든 그걸 써주신 분이 지금 보고 계신다면 진짜 감사합니다.
소감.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1만은 못 될 것 같아. <laughs>
아빠 컷!
1만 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1만 될 수 있어요.
타병.
7명만 구독해주세요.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서 친구한테 저희 유튜브 좀 설명해줘가지고 7명 좀 채워주세요. 저 한번 100명 되어보고 싶어요. 여태까지 이렇게 모았는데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만 먹고 얘기하잖아 지금.
맞아.
어쨌든 간에 꼭 소개시켜주시길 바랍니다.
아, 차가.
100명이 돼야지 저 구독자 애칭 정할 거예요.
뭘로 정할까? 맞다. 100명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은, 아니 근데 최근엔가 아니면 전부터 그거 뽑아가지고 언니 얼굴에 낙서하는 <laughs> 그게 유행이더라고요.
아 진짜 왜 그게 조회수가 대단하더라고요.
참 신기했어요. 다른 거는 얘가 좀 언니 놀리는데 진심은 아니잖아요. 제가 고기를 원래 잘 안 먹어요. 근데 요즘 그게 맛있더라. 안심. 그리고 회는 저 회 먹어요.
꼬리?
광어회. 이게 진짜 쫄깃해요. 진짜 맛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까지 시은소은
아니야, 이거 아니었어, 우리 노래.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아, 난 근데 구독을 더. 1순위 구독. 그리고 잠깐만.
이미 구독한 분들은 구독 누르지 마세요.
마지막. 하지 마세요. 맞아요. 취소돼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안 돼요.
제가 예전에 그렇게 말했지만 그거 진짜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laughs> 다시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Emergency. 안녕. 구독과 좋아요. 빵빵.